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던 중에 병든 자가 낫고 귀신이 떠나가는 가운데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 물론 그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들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 가운데 임했다고 선포하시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입니다. 삼십일. 갈릴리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시며, 삼십이 절 저희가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세가 있음이러라. 삼십삼 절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삼십사 절입니다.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삼십오 절 예수께서 꾸짖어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 삼십육 절 다 놀라 서로 말하여 가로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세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며 나가는도다 하더라. 삼십칠 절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버나움 동네에서 특별히 안식일에 많은 사람들을 가르칠 때에 사람들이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그 가르치는 말씀에는 권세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이들은 유대의 교훈, 유대 율법을 배웠지만 이런 권세를 경험한 적이 없죠. 여러분, 말씀에는 능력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이제 고쳐주시는 장면입니다. 그 사람을 붙들고 있는 귀신이 예수께서 명령하셨을 때에 그 사람에게서 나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 이름의 권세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 일을 처음 본 사람들은 놀라 서로 말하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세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며 나간다 라고 서로 의아해하면서 예수님의 소문이 점점 사방에 퍼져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것이죠. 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삼십팔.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에 붙들린지라. 사람이 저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삼십구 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저희에게 수종드니라.
사십 절입니다. 해질 적에 각색 병으로 앓는 자 있는 사람들이 다 병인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사십일 절입니다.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가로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라. 예수께서 꾸짖으사 저희의 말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로라. 사십이 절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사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로 보내심을 입었노라 하시고 사십사 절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니라. 갈릴리 지역 사람들이지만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받고 어떤 사람들은 복음을 배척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께서 전하시는 복음을 듣고 믿고 더 믿고 싶어 했지만 예수님은 또 다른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다른 회당으로 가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들어야 함을 가르치는 겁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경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할 때 권세 있는 세계원이라고 사람들이 놀랬고, 또 그들 중에 있는 안식일의 회당에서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냄으로써 그 사람을 온전케 하시고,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놀랐지만 또 어떤 이들은 배척을 하고 어떤 이들은 복음을 받게 되는 것을 상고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 중에 가시적으로 임했다는 사실을 보여주신 겁니다. 오늘날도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기적과 표적들이 나타나는 것은 어떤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시적으로 우리 가운데 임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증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는 이와 같은 증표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환경을 걱정하지 말고 때를 어떤지 보든지 복음을 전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거죠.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심으로 드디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된 것을 우리가 상고했습니다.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 아직도 흑암 가운데 헤매는 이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